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아까 그 Then Now라고 해가지고 어, 지금의 Person of the Year, 그렇게 스타가 된 사람들이 일 년 뒤에 어떻게 망가졌는가, 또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예로 들었죠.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타임지에서 다뤘던 한 세 가지 사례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의 인물이었는데 몇 년 뒤에는 어떻게 변했는가를 추적한 아주 재밌는 기사인 것 같아요. 자, 먼저 Queen Elizabeth the Second인데요. 음, Person of the Year nineteen fifty-two, 그러니까 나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인물이 퀸 엘리자베스 이 세인데, 아시다시피 엘리자베스 이 세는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이 년에 어, 돌아가셨죠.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날 영국 발모럴 성에서 이제 사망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천구백이십육 년 사월 이십일 생입니다. 어, 영국 여왕으로서 영국을 포함한 십육 개국의 연방과 어, 기타 국외 영토와 보호령의 군주를 지낸 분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연방의 호칭은, 어, 이분의 호칭은 영국 연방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폐하로 호칭이 되어 있고요. 배우자는 에든버러 공작이라고 해가지고 필립 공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돌아가셨네요. 자, 그 자녀들은 뭐 지금 찰스 삼 세가 현재 완전 영국의 국왕이 되었죠. 자, 그렇다면 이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이월 육 일 날 아버지이자 선왕인 조지 육 세가 사망을 하죠. 암으로. 그래서 이십오 세의 나이로 여왕의 자리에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스물다섯 살 때 올랐을 때 타임지 커버라는 거예요, 지금. 그랬을 때와 지금 이제 칠십, 칠십오 년 정도를 어, 재임을 했는데, 칠십 년 동안을, 이 칠십 년 동안에 재임한 뒤엔 돌아가셨잖아요. 그때의 이제 타임지 커버와 한번 이, 이 비교를 해보자는 거죠. 자, Time named. 자, name은 동사로 하면은 명명하다 이란 동사죠. The Monarch Woman of the Year. 올해의 그 monarch, 그러니까 수상 또는 그 군주죠. 군주를 음, 이름을 이제 어, 지명을 했고, after her ascension, ascension, ascend란 말이 올라가다. 그래서 ascension 하면 이제 승진, 상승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녀가 이제 올라갔다, 그러니까 상승, 즉 승진, 즉 여왕이 이제 되어 된 뒤에 어, calling her a fresh young blossom이라고 이름을 그 불렀다는 거죠. call, call 동사는 오형 동사예요. 그래서 her가 목적어, a fresh young blossom이 목적 보어로 보시면 되겠네요. 되겠네요. call A B입니다. A를 B로 부르다 패, 패턴이에요. 자, 그래서 이 여왕을 이제 아주 fresh, 신선한 젊은 blossom, blossom이란 말은 꽃이란 뜻이에요. 꽃이 만개하다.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이라는 이미지가 이처럼 꽃이 만개한 이미지로 지금 묘사를 하고 있죠. 타임 커버에.
근데 그 root, 뿌리는요, that had weather. 자, weather는 원래 날씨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이면은 극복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뭐 풍파에 시달리다, 뭐 극복하다. 그래서 many a season of wintry doubt죠. 그래서 wintry, wintry란 말은 역시 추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아주 추운 그런 의심의 그런 시즌, 많은 시즌을 어, 극복했던 그런 뿌리, 아주 그 뿌리에서 꽃이 살, 꽃이 활짝 핀 젊은 그런 어, blossom, 그 꽃이 핀 것으로 그녀를 이제 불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때 그 어려운 그런 의심과 그런 모든 것을 극복하고 어, 영국의 그 군주제를 유지한 여왕으로서 기억이 되죠. 그 당시 이제 그 표현을 한, 한 것이고, 자, 칠십 년 뒤에 이제 여왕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날 사망을 했는데, 자, 이때 그 이야기를 한번 보죠. 자, then과 now죠. 지금. 자, 엘리자베스는 had reign. reign이란 말은 동사로 쓰이면은 통치하다라는 뜻이에요. 통치하다. 자, for seventy years, 칠십 년 동안을 통치를 했네. 그때 그녀는 died on September eighth. 그러니까 구십육 세에 구월 팔 일 날 돌아가셨어요. 또 유케이, 그래서 영국은요, observed, 관찰했다, 봤다. ten day mourning period. 그러니까 어, 그 십, 십 일 동안의 애도 기간을 이제 observed, 준수를 한, 한 거죠. 그리고 그녀의 그 funeral, 장례는 watched by million, 수억 명이 지켜봤다. 영국 연방이 십육 개국이니까 영 연방이 뭐 호주에서도 막 오고 막 그래서 추도하고 많은 사람들이 왔잖아요. 그리고 십 일 동안을 국가의 그 mourning period, 그 장례 기간으로 어, 그것을 이제 observed, 목격을 한 거죠. 자, observe란 말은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준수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뭐 목격하다 이런 말도 있고, 뭐 다 말은 되는 것 같은데 뭐 준수했다 이것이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자, 두 번째 기사는 뭘까요? 자, 이거 미국을 지금 뜨겁게 그 양대 산맥으로 나눴던 사건이죠. 바로 낙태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칠십오 년도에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것이 바로 American Women이었어요. 미국 여성들 해가지고 그 당시 천구백칠십오 년도 올해의 인물로 어, 선정된 것인데 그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ile highlighting opposition to a shifting power. 자, shifting power, 권력이 shifting, 옮겨갔다는 거죠. 권력의 이동 구조로 이제 보면은 opposition, 반대측으로 이제 highlighting, 어, 강조가 되는 반면, 그러니까 권력이 여성 상위 시대, 그러니까 여성 여권 시대로 칠십오 년도에 갔다는 거예요. 이때 미국의 입장에서는.
어, 거기에는 including 포함하고 있습니다. In the form of legal defeat. 어, 법적으로 어, defeat, 어, 패배, 법적인 패배의 형태로 포함해서 어떤 권력 구조가 이제 남성에서 여성으로 반대로 이제 남성에서 여성으로, 즉 반대로 이제 어, 강조가 되었다는 거죠. Time argued, 그래서 타임즈는 이제 주장하기를 페미니즘이 has spread, 퍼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Far, 멀리, 그리고 deep, 깊, 깊게 미국에서 어, 이렇게 해서 페미니즘의 상승을 올해의 인물로, 그래서 올해의 인물로 여성을 선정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렇죠. We won't go back. 뒤로 가지 않겠다라는 푯말을 들고 있는데, 자, 이 사건은 뭐 누, 누차 나왔죠. 그래서 이제 판사들이 좀 우파 성향의 판사들이 보수당, 그러니까 공화당파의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로_웨이드 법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성의 낙태 권리를 헌법이 보장하는 것이 이제 기본권 아닙니까? 낙태도 내 몸이니까. 근데 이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판례가 이제 로 대 웨이드 사건이라고 하는데 이 판결을 뒤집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유월 이십사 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 일 연방 대법원은 미시시피주의 낙태 금지법은 임신 십오 주 이후에는 낙태를 전면 금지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합헌 판결을 뒤, 합헌 판결을 내렸는데 미시시피주의 낙태 금지법은 로 웨이드 판례를 전면 부정하는 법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연방 대법관 아홉 명은 육 대 삼으로 이에 손을 들어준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 웨이드 사건에서는 임신 이십사 주 정도를 이, 까지는 낙태를 할 수 있다고 규정한 판례예요. 근데 미시시피주에서는 야, 안 돼. 임신 십오 주까지만 임신 낙태가 된다. 이게 십오 주 이후에는 낙태를 하면 불법이에요. 감옥을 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칠십삼 년도에 있었던 미국 연방 대법원의 주요 판례 중 하나였는데 그 이후에는 여성의 선택으로 임신 중절을 할 수 있었고 미국 사회의 어떤 가치의 기준이 되어, 되어, 되어 가지고 전 세계의 어떤 페미니즘에 영향을 줬다고 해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그 보수적인 이런 판사들의 어떤 구성 성분에 의해서 어, 반대를 하다 보니까 어, 이런 판사들의 얼굴을 이렇게 데모할 때 어, 해놓고 어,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turning, overturning, 어, overturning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지지하는 것을 어, 그 투표하는 것이 이제 합당한 것이냐, 정의로운 것이냐라고 이제 데모를 막 하는 것이죠. 파가 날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는 올해의 인물로 여성을 뽑았는데 이제 그, 그 당시로 go back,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여성, 여성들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